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입만 다물면 이거 다 먹었어? 이게 무슨 치킨이냐?
간장.
아, 교촌.
비둘기 치킨이요.
뭐 시작이네.
아, 진짜 비둘기 치킨이에요, 비둘기 치킨.
진짜 진짜 미안한데 지금 가야 돼. 아, 미친.
다 됐으면 빨리 가세요. 가면 제가 다 먹습니다, 여러분.
야, 뭐 가져와서 다 먹게.
아, 무 한 개 남겨놔.
제가 다 처먹을 거예요.
내가 닭 안 먹는데 먹습니다.
쌤, 그거 바다에 떨어진 건데.
빨리 가는데도 웃지 말고 난 보내줬어.
쌤, 밖에 안 보이는데.
응?
쌤, 그거 바다에 떨어진 거예요.
빨리 가라고. 갈 사람들 깜짝하지 마.
야, 가야 돼.
아, 거의 다 먹었다.
저 진짜 인원 팔천 났구나. 안녕히 계세요.
아, 어, 음.
안녕히 계세요.
어차피 이거 누가
안녕히 계세요.
어? 야, 고개 숙여.
아, 싸발.
음. 치킨은 역시 끝날 때 시켜야 돼. <laughs>
쌤, 영상 못, 쓰, 못 쓰게 하기. 영정별 영정.
이건 내 거네, 이제?
네. 와.
이것도?
와.
음. 제가 뭐 사주고 싶어 사준 건 아니거든요. 이거 뭐로 퉁친 거라고?
그거.
응, 코쿠 통쳤어요.
저도요. 쌤, 근데 빕스, 빕스 남았잖아요.
빕스가 남았다고? 왜?
쌤, 옷다 타시면은.
녹음본 가져와, 녹음본.
아, 그런 거 있어요. 맞아요.
먼저 떡볶이를 깠잖아, 임마. 신전인가 뭔가.
아, 맞다. 뭔 소리야? 그건 쌤 사준다 했어. 아닌가? 모르겠어요. 아, 난 이제 그만 먹을래.
떡볶이로 깠잖아, 떡볶이로.
와, 지렸다. 근데 더블링에서 두 개밖에 안 달렸어. 와, 싸발. 그다음 끝. 그만지라고? 입이 짧네, 저 새끼.
야, 욕하지 마, 자식들아, 이씨. 응?
쌤 영정 먹이려고 그러는 거예요.
영정이 뭐야?
영구 정지.
아.
유튜브 못하게.
영정사진 뭐 그런 거야?
아우, 너도.
영정? 영구정지?
아, 저러니까 여자가. 아.
쌤 살찌는 거 아니에요?
어? 뭐라고? 야자, 가만있어 봐.
거의 불금인데 뭐라고 김수현?
야.
뭐요? 오, 개새끼야.
이거 상황 얘기 들으면 안 되는데?
뭐? 뭘 했는데요?
조용해. 너 수업이지, 빨리 가.
네, 네. 내 전화 줘. 나와.
아직 다 안 처먹었어, 새끼야. 같이 가. 어, 씨발.
난 다 먹었어.
아, 십새끼네.
욕하지 말고, 이 새끼야.
야, 야, 영상 배워, 여기서. 여기서, 여기서 그거 뭐냐. 너 바지 벗으면 그거 되지 않냐?
여러분, 일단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
미친놈아, 그걸 내가 왜. 아이 미친놈아 자꾸.
나와봐. 미친놈 진짜, 씨. 잠시만. 끊을게요, 여러분.